대문을 한번 열고 살짝 여기 안에 들어가서 구경 좀 해볼까요? 아이고, 아니. 여기에 사람이 인도를 만들어 놓은, 인도가 아니라 인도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 밑에. 근데 많이 좀 오래전에 만들어 놓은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등산로인가 저게? 계곡이 괜찮아요. 이 계곡이 아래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계곡이 크겠는데, 규모가. 지금 요 골짝골짝에서 물이 다 모여드는 데거든요, 여기가 보니까. 깊어 아주 계곡도. 야, 여기는 이제, 경작하는 밭이 있는데요. 여기가 민가가 거의 다 다가오나요? 근데 아직도 보니까는 지대는 상당히 높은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올라와서 농사를 지으신 것 같습니다. 여기 트랙터로 싹 해놓은 거 보니까, 뭘 심었지? 들깨를 심어놓은 것 같은데, 저 트랙터가 어디로 들어갔지? 아, 일로 들어갔나 보구나. 아, 여기가 밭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네요. 아, 요렇게 해서 들어가서 농사를 지으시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얼마 안 가서 이제 동네가 나온다는 건데요. 아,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여기는 뭐 아주 주차장인지 뭔지 엄청 넓네. 잠시만요. 여기를 한번 들어가 봐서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요.
밭 아니야?
아니야, 밭이 아니야. 여기가 차량을 주차하는 곳인지, 여기 계곡이 사용을 하는 계곡 같은데. 차가 들어가도 되겠지? 아이고야. 어떻게 되나?
도망가서
아, 여기가,
땅이 다려진 땅이 아니에요.
여기는 그냥 이 복토 작업을 해놓은 것 같기도 하고요. 주차장으로 쓰는 곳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저 밑에 계곡이 좀 관리가 된 것 같은 걸 제가 얼핏 봐가지고 여기 여름에 좀 와서 쉴만한 곳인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들어와 봤는데요. 그런 곳은 아니네요.
자, 다시 돌아와서 이제 원궤도로 들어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래 이렇게 계곡이 규모가 적은 계곡은 아닌데요. 사람이 물놀이 할 수 있는 그런 계곡은 아닌 것 같습니다. 주말에 내가 계곡을 내려갔다. 노루모이센이 형제봉 한 5부 능선, 4부 능선 정도 내려왔겠네요. 내려왔는데 이런 계곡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네요. 여기가 어떤 일인지는 모르는데 물은 아주 깨끗한데 요 돌에 이렇게 빨갛게 좀 물때 비스름한 게 끼어 있는데요. 이게 물 성분이 그래서 그런 건지 아니면 요 부유물들이 많이 삭아서 내려와서 그런지는 모르겠네요. 아주 여기도 여름에 이 정도면은 올 장마가 와가지고 한번 싹 씻겨 내려가면은 아주 놀기는 그만이겠는데요. 이곳에서 놀이를 허가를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크게 그렇게 뭐 규제를 하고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고기도 아주 많아요. 와, 또 고기 보십시오. 고기가 엄청 크네요. 피라미가, 이야, 피라미 엄청 많아요. 이야, 피라미들이 아주, 이야, 물속으로 이리 다 들어오네.
야, <laughs> 야, 저 보십시오. 절로 들어가가지고, 야, 족대를 가져왔으면 이거 엄청 잡는 건데, 와, 계곡이 이렇게 깊은 계곡이 있네요. 야, 계곡이 요 임도에서 뭐 얼마 안 떨어져 있는 계곡이고요. 이런 데 와서 통발 나가지고 족대나 통발로 고기 잡아서 어죽 좀 이렇게 해서 철렵해서 드시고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계곡에 내려가서 계곡 영상을 잠깐 담아봤는데요. 어떠신가요? 계곡이 보니까는 지자체에서 창수면에서 그렇게 요즘은 관리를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보니까 아시는 분들만 그냥 와서 놀고 하는 곳인 것 같은데요. 근데 물은 지금 비가 한번 와가지고 싹 좀 쓸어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낙엽 같은 게 엄청 떨어져 가지고 그게 이제 조금 이렇게 썩으니까 그게 물 속에 돌에 벌겋게 붙어 있는 모양인데요. 그걸 싹 쓸어 내려가고 나면 물은 깨끗하겠습니다. 아주. 이 군데군데 보니까는 이렇게 여기는 야영도 하고 했던 데가 대내 있네요. 아, 이곳은 야영도 할 수 있는 곳이네요. 야영도 했던 곳들이 군데군데 보이는데요. 좀 정리가 안 돼서 그렇지 아시는 분들이 와서 여름에 하루 종일 이렇게 쉬었다 가고 하시는 곳인 것 같습니다. 임도가 생각보다 상당히 이곳도 긴 임도입니다. 요 임도 여행을 하시려고 계획을 잡으시면은 오전에 들어와서 오전 한 10시쯤 돼서 그 대리 쪽에서 진입을 하면은 중간중간 쉬었다 가더라도 한 4시 이전까지는 이곳을 벗어날 수 있겠네요. 그리고 한 가지 노루모이센의 당부를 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런 계곡에 여름 밤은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계곡 가에는 밤에 독사들이 계곡 쪽으로 많이 진입을 한다는 거예요. 독사는 물을 꼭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다른 뱀들도 물을 먹는다고 하는데요. 근데 뭐 일부 뱀들은 이슬을 받아먹고 산다는 말도 있고요. 근데 독사만은 꼭 이런 계곡에 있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 계곡에 물놀이를 하셔야 되겠네요.
돌이 아주 삐죽삐죽한 게 많아가지고 타이어가 잘못하면 찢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운전을 신경 써서 좀 해야 되겠네요. 여기도 이제 바리게이트가 이곳에 이렇게 치지게 되네요. 이제 여기까지는 뭐 마음대로 이렇게 진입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여기는 민가가 있나요? 가수농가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관리를 해 놓은 곳이구나. 물이 지금 상당히 좀 바닥이 부유물이 너무 많네요. 여기도 고사리 밭이다. 관리가 안 돼갖고, 묵은 게 아니고 고사리를 씹어 놓은 거라니까. 고사리 밭이야. 고사리를 밭에 씹어 놓은 거죠. 이제 이런 고사리를 따다가 이게 자연산 고사리라고 판매를 많이 하지. 근데 이게 엄격히 말하면 이건 자연산은 아니지. 밭에 재배를 하는 거니까. 이 뭐야? 멧돼지가 저렇게 팠다는 거야? 군데군데 많이 파여 있네요.
이제 여기는 사과가수원이 보이고요. 이제 거의 다 신기 1위까지 거의 내려온 것 같은데요. 여기는 저수조도 있고요. 이 아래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물은 상당히 좀 안 좋은데, 이 가수원에서 약을 치고 하다 보니까, 약 치고 비로 하고 하다 보니까 여기는 아주 그런 부유물들이 상당히 많네요. 여기서는 뭐 사람이 놀 수는 없겠어요. 저 위에 상류 쪽은 몰라도. 여기서부터는 세면이 다 돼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역시 똑같은 길인데 세면 해놓은 데하고 안 해놓은 데하고는 승차감이 하늘과 땅 차이예요. <laughs> 역시 세면 위에 오니까 미끄러지듯이 샥 굴러가는데요, 차가. 아, 또 벌 봐. 벌 많네.
이거는 무슨 집인가? 개인 집인가 아니면은 무슨 거하는 집인가? 오, 아주 집인가 본데 한번 가볼까?
옛날 지붕 집이라고 새로 지은.
야, 이곳에 지금 내려오다 보니까 집이 아주 고래등 같은 집이 하나 있는데요. 집이 비어 있는지 아니면 이곳에 뭐 하는 곳인지, 여기 화장실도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지금 신기리 쪽으로 하산하는 도중에 이런 집을 발견을 했는데요. 이 정자 같기도 하고요. 야, 이 무슨 뭐 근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 사셨나요? 그 배롱나무도 이렇게 오래된 배롱나무가, 야, 이 배롱나무 보십시오. 이렇게 오래됐네요. 야, 이 배롱나무가 이거 무진장 오래된 건데, 이야, 여기 이렇게 덩그러니 집이 한 채가 있습니다. 집은 많이 좀 밑에 이런 데는 주변은 많이 좀 망가졌네요. 그런데 관리는 되는 것 같아요. 여기다가 제초제를 뿌렸는지 지금 이렇게 풀이 없고요. 여기가 보니까는 화장실도 있고 하는 거 보니까 개인이 사용했던 곳은 아니고 무슨 대문이 이렇게 큼직하니 있는데요. 대문을 한번 열고 살짝 여기 안에 들어가서 구경 좀 해볼까요? 아이고, 아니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많이 이렇게 좀 망가졌는데요. 야, 아주 여기가 뭐 하는 곳이었을까요? 주변 분이 계시면은 한번 여쭈어봤으면 딱 좋겠는데, 정자는 정자였었는데 이곳이 뭐가 암자는 아닌 것 같고요. 이야, 아주 이런 집이 비어 있네요. 이야, 저 앞에 산세도 저렇게 기와등 너머로 보이고요. 지붕에는 저런 요거는 방이네요. 문이 이렇게, 방이 상당히 커요. 방이 몇 개나 되네요. 여기 뭐 민박 같은 거 그런 거 했었나? 어차피 들어왔으니까 한번 안도 구경해 볼까요? 여기는 방인 것 같고요. 이렇게 방이 몇 개가 이렇게 벌이 안에 막 들어와 있고, 여기는 대청마루고요. 아, 여기도 광이네요. 여기가 무슨 행사하고 하는 곳인 것 같아요. 뭐 문중궁에서 관리하는 집 같네요. 이거는 우리 문화재급인 것 같은데요. 영상에 한번 담아보네요. 이거는 우리나라 문화재급 그런 주택인 것 같습니다. 참, 집은 잘 지었네요. 근데 좀 많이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네 지금 기둥도 이렇게 썩어 있고요. 자, 이제 얘를 닫아 놓고요. 이렇게 대문이 이렇게 돼 있네요. 이야, 아주 집이 멋있어 가지고 영상에 한번 담아 봤습니다. 아주 고래등 같은 집이 아주 오래된 것 같아요. 앞에 배롱나무가 보니까 아주 뭐 배롱나무가 나이가 상당히 많이 먹어 보이는데요. 집도 상당히 많이 좀 낡았고요. 관리를 안 했네요. 그렇게. 야, 근데 집은 진짜 고래등 같아요. 고래등 같은 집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옛날에 우리 고래등 같은 집이라고 하죠. 이렇게 뒤에서 보니까 이렇게 용마루가 두 개가 앞에는 이제 또 정자식으로 지금 관리를 하는 곳이고, 뒤에는 이제 방이 여러 개 있는데 뒤에도 이제 본체라고 해야 되겠네요. 이야, 은행나무도 무진장 크네요. 이야, 저 앞산이 아주 절경이네요. 단풍이 져면은 볼만하겠어요. 노루모이센이 형제봉을 내려오다가 하도 오래된 정자 개념의 한옥이 있어서 영상에 잠깐 담아봤습니다. 이거는 뭐 매매도 하는 게 아니고요. 또 폐가도 아니고요. 이렇게 이제 집이 비어 있는데 너무 집이 신기해서 영상에 한번 담아봤답니다. 산속에 이런 집도 있구나 하는 걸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촬영을 하게 됐네요. 자, 다시 여행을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중에서 이렇게 관리를 하고 한 번씩 모여서 이렇게 하는데 모양. 저도 빈집이고, 저도 다 빈집이고. 자, 아주 오래된 한옥을 구경하고 다시 출발을 했습니다. 근데 이 마을에도 빈집이 상당히 많아요. 지금 요 앞에 보이는 집도 빈집인데요. 이야, 왜 이렇게 빈집들이 많죠? 여기도 다 빈집이에요. 지금 비어있는 집들이에요. 이곳이 창수면 신기 1이네요. 이제 조금 더 나가면은 918번 지방도가 이제 연결이 되겠네요. 아따, 살구가 떨어져 가지고, 아이고, 살구가 그냥 누가 관리를 안 하니까 그냥 엉망이네요. 이 안에 이런 곳이 있는지를 노루모이센도 이제 알았네요. 요 918번 지방도는 노루모이센에 자주 오가는 곳인데, 아하, 이거는 요리 가도 되고 이리 가도 되고 그렇구나. 길이, 이거는 동네 길이고, 빈집들이 아주, 아주 많네. 여기도 빈집이고. 근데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처음 보는 건데.
무슨 약초인가?
이게 뭐지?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없어, 아무도. 물어볼 만한 분들이 없어. 이곳에는 환경 자체가 나쁜 곳이 아닌데 빈집이 상당히 많네요. 여기가 집성촌이었었나요? 이런 뭐 정자들이 너무 많아요, 여기. 자, 시청자 여러분, 이제 형제봉에서 지금 내려와서 영덕이 25km, 영해가 8km 지점인데요. 이곳이 918번 지방도랍니다. 영해에서 영양까지 넘어가는 지방도죠. 이상 이곳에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